예, 저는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는 다큐인의 안창규라고 합니다. 제목은 스탠바이 액션인데 많은 분들이 약간 제목 자체가 좀 별로다 이런 <laughs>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한테 좀 의미가 있어서 스탠바이 액션이라고 정했거든요. 고 박종필 감독의 기록물들을 묶어서 영화를 만들었는데, 목포신항의 세월호 기록할 때 저희가 끝나고 하루 일과를 끝나고 나오는 길에 약간 영화를 찍는 분위기로 퇴근길을 찍었는데, 그때 감독님이, 박종필 감독님이 스탠바이 액션이라고 외치는 장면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장면을 되게 인상 깊게 생각을 했었거든요, 그 당시에. 그래서 이 영화 자체가 박종필 감독이 남겨놓은 기록물들을 가지고 영화를 만든 작업이었기 때문에 그때 그 기억으로 스탠바이 액션이라고 정했고, 저 개인적으로는 영화를 보시면 알겠지만 잠깐 현장에서 도망 나가서 방황했던 시절들이 있었거든요. 그때 우연히 제주도 세월호 기억관에서 박종필 감독의 사진과 마주치면서 제가 이 영화를 다시 만들겠다라고 결심을 했었고, 저는 다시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출발 지점이 되었어요. 그래서 영화 제목 의미를 굳이 저 개인적으로 가져간다면 새로 시작하는 의미에서 스탠바이 액션이라고 제목을 지었습니다. 남겨놓은 기록으로 영화를 완성한다 라고 키워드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박종필 감독이 이십 년 동안 기록 활동을 했는데 주로 장애인, 가난한 사람들, 그리고 세월호 이렇게 기록을 남기셨거든요. 그 기록을 바탕으로 항상 다큐멘터리 영화를 만드셨어요. 근데 생전에 저한테 이제 얘기했던 게 지금 주인공인 전장연 대표, 박경석 대표와 그리고 세월호 지성아버님, 그 두 분을 주인공으로 해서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싶어 하셨거든요. 근데 이루지 못했고, 저는 목포신항에서 그 박종필 감독하고 같이 생활한 원죄로 인해서 남겨놓은 기록들이 많잖아요. 그냥 그게 사장되면 좀 너무 아쉬워서 그래서 제가 박종필 감독이 못다 했던 꿈을 좀 이어서 영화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제작 기간은 한 오 년 걸린 것 같아요. 어디부터 제작 기간이라고, 시작이 어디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처음 영화 시작이 도망을 나갔다가 제주 여행에서 제주 세월호 기억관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그 생일자들 사진을 이렇게 걸어놨어요. 그 마침 그, 그때가 사월 달이었는데 박종필 감독이 사월 십구일이 생일이거든요.
그래서 같이 아이들하고 같이 그 생일자 사진에 걸려 있는데 그걸 발견하고 나서 도망 나왔던 것들이 좀 주마등처럼 생각나면서 아, 이 영화를 만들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었어요. 그 이후로 오 년이 지났던 것 같아요. 사실 이 영화를 되게 잘 만들고 싶은 간절함이 있었어요. 근데 그 간절함에 비해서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오래 걸렸다고 느껴졌고, 근데 매 순간 좀 영화를 만들면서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 지하철에서 시민들이 막 그 혐오적인 발언들을 할 때 당사자는 아니지만 그 듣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괴롭거든요. 지하철만 그랬던 게 아니라 세월호 관련돼서도 그런 혐오 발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듣고 있으면 굉장히 사람이 피폐해지거든요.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저만 그런 경우들을 당하는 게 아니라 현장 활동가들도 항상 그런 상황들을 직면하게 되거든요. 근데 나름대로 풀려고 많이 노력을 하세요. 정신적으로. 그리고 그만두시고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그게 꼭 해야 할 일들이기 때문에 좀 견디고 참고 견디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제 영화를 보면 중간중간에 그 장례식 장면들이 꽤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사람들이 전장연 투쟁이나 세월호 참사 이후에 그 사람들의 삶 자체가 그냥 뭐 불편한 사람들로 많이 치부되잖아요. 근데 그 안에서는 부고가 엄청 많아요. 한 달에 한 한두 개씩 꼭 부고가 올라오거든요. 그게 좀 죽음과 많이 밀접해 있는 분들이세요. 되게 어두운 얘기긴 한데, 근데 그 중에서도 김주영 씨라고 그 다큐인에 같이 영상활동가로 활동했던 분이 계신데 미디어 활동가셨어요. 그래서 박종필 감독하고 같이 활동하셨고 저도 저하고도 교류가 있었던 분인데 되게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셨거든요. 되게 착하고 순박하고 웃는 게 되게 매력적인 분이셨어요. 제가 그 장면을 넣었던 거는 꼭 그분도 좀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장면을 넣었습니다. 제 욕심 같아서는 사람들이 다 봤으면 좋겠어요. 제 주변에 뭐 기록자들이나 이런 분들 말고 지하철을 함께 타면서 막 되게 욕하, 욕하셨던 분들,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서 아직도 뭐 세월호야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어요. 왜 장애인분들이 이렇게 지하철을 막고 투쟁하고 있는지, 그리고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가족들이 어떤 고통을 겪고 왜 그분들도 거리에 나와서 싸우는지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감수성의 문제이기도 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이 영화가 되게 재미를 주거나 <laughs> 즐거움을 주는 영화는 아니지만 한국 사회에 관련해서 많은 생각들을 또 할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꼭 이 영화 보시고 소문도 많이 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꼭 와서 봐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